친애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보고 믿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곳에 있었던 막달라의 마리아는 우리가 방금 들은 복음에 따라 아직 어두웠던 부활절 아침에 예수님의 무덤을, 무덤을 가장 먼저 찾은 사람입니다. 그날 아침에 첫 부활절이 시작했고 아직도 아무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막달라의 마리아도 아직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깊은 슬픔에 빠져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무덤에 도착했을 때 무덤의 입구를 덮고 있던 돌이 제거된 것을 보았습니다. 마리아가 그것을 보고 기뻐하기보다도 깊은 걱정을 했습니다. 그분은 어려워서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사도 시몬 베드로와 요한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즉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서 자신이 모르는 곳으로 데려갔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들은 시몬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으로 달려가고 무덤이 실제로 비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요한이 무덤에 들어가서 보고 믿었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믿음을 통해서 빈 무덤은 영광스러운 일이 일어났다는 표징이, 즉 예수님이 죽음으로 부활하셨다는 표징이 되었습니다. 이 순간은 예수 부활에 대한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믿음은 이천 년 동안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우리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진리입니다. 오늘 이 진리를 기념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진리는 우리 삶의 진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접하게 됩니다. 그것은 세례로서 시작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으로부터 우리 삶으로 흘러 들어옵니다. 신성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해줍니다. 그것은 우리 부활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삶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순례자로서 살아가는 동안 성장하고 반성할 수, 번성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영감과 이끄심으로 우리는 악을 버리고 거룩한 사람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성 바오로가 갈라디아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에 나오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관대함, 온유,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열매를 맺거나 누릴 수 있을 때마다 우리는 부활의 축복을 맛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여러분 모두에게 복된 부활축일과 부활절 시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